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봄 룩북 하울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도 역시 지그재그 쇼핑템들 대거 출연 예정이고 올 시즌 트렌드 컬러인 모카무스를 활용해가지고 하울하는 김에 코디도 한번 예쁘게 해봤는데 제품 정보는 오늘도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 그럼 바로 얼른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짠! 요 셔츠예요. 요거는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런 셔츠가 진짜 휘뚤마뚤템이잖아요. 아예 다 잠가서 입어주기도 하고 살짝만 오픈해서 입어주기도 하고 그냥 다 오픈해가지고 그냥 걸쳐주기도 하고 안쪽에 이너템으로 가디건이나 후드티, 뭐 니트 이런 거랑 매치를 같이 해주기도 좋고 또 요즘 이런 셔츠 위에 비스티에랑 같이 매치를 해주기도 하더라고요. 진짜 그런 것들뿐만 아니더라도 뭐 팬츠, 스커트 다 잘 어울려가지고 정말 정말 활용도가 높은 제품인 것 같은데 제가 아무래도 파워 웜 톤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완전 백색의 화이트랑 살짝 푸른 계열 도는 건 진짜 다 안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웜한 컬러 중에서도 여기저기 받쳐입기 좋은 이런 딥한 브라운 컬러로 골라봤습니다. 살짝 조금 더 어두운 고동색 컬러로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이렇게 체크 패턴의 컬러랑 이 단추 컬러가 이렇게 맞춰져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단추가 튀지 않는 그런 깔끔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체형을 좀 타지 않게 살짝 루즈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여름에 나시 단독으로 입을 때 이거 하나만 툭 걸쳐줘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 셔츠가 진짜 딱 뭔가 올해 모카무스 트렌드랑 찰떡인 것 같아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진짜 다 너무너무 잘 활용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두께감도 진짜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고 되게 적당한 두께감이어가지고 계절 상관없이 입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후기도 진짜 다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 제품 진짜 기대를 했었는데 딱 기대만큼 만족스러운 셔츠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 니트인데요. 이 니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신가요? 제가 저번 지그재그 하울 영상에서 입고 있었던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때 제가 다음에 좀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겠다고 했는데 제가 이번에 쇼츠로도 디테일하게 보여드렸었거든요. 다들 보셨나요? 이거는 이렇게 알파카 소재의 니트예요. 지금 이렇게 hairy한 이 소재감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비침이 있는 시스루 제품이고 제가 저번 주에 올렸던 언박싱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티밈 스킨 컬러의 나시 브라탑이랑 같이 입어줬을 때 따로 이너가 그렇게 부각되지 않아가지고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해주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거 진짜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알파카 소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알파카 소재 특성상 소재에 예민한 저한테는 단독으로 입었을 때 살짝씩 거슬리는 느낌이 있긴 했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많이 심했으면 제가 이 아이를 좋아하게 되진 못했을 것 같은데 거슬리는 느낌이 그렇게 심하진 않더라고요. 막 따가운 정도까지도 아니고 조금 예민한 저한테도 살짝 입을 만한 느낌이어가지고 알파카 소재 치고 조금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알파카 소재가 많이 섞여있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어쩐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핏이 진짜 진짜 예뻐요. 이렇게 좀 얇고 흐르는 힘없는 듯한 니트 소재여가지고 핏이 예쁠 거라고 생각은 진짜 못했는데 이 잡아주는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입었을 때도 너무 예쁜데 이거 오늘처럼 그냥 걸쳐줬을 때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가디건이나 니트 같은 거 살짝 어깨에 숄처럼 걸쳐줄 때 솔직히 말해서 좀 불편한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자꾸 뒤로 넘어가고 앞으로 너무 쏠리고 막 어깨 흘러내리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가볍기도 엄청 가볍고 흘러내리는 느낌이 많이 없더라고요. 뭔가 솜을 얹은 것처럼 착 달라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렇게 레이어드 해주기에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청바지에 입었을 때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화이트 컬러의 니트에 청바지 필승 조합이잖아요? 진짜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너무너무 예쁘고 어깨에 걸쳐주기에도 너무너무 편하고 참 여러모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니트였습니다. 그리고 하의도 지그재그템이긴 해요. 프리라는 쇼핑몰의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번에 주문한 제품이에요. 랩스커트인 듯 바지인 제품인데 치마 바지라고 할 수 있겠죠? 요즘 요런 치마 바지 같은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그재그에도 제가 몇 개를 봤던 것 같은데 약간 랩스커트긴 한데 살짝 H라인 느낌이 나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H라인을 별로 선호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저는 요 프리 제품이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요거는 예쁘게 A라인으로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과하지 않은 정도로 살짝 플레어하게 A라인으로 떨어지는 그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요걸로 골라봤고 요거 너무 예쁘고 활용도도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가지고 화이트랑 같이 블랙도 깔별로 주문을 했거든요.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주면 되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풀어주면 이렇게 아예 랩 스커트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연출을 해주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 리본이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상의를 좀 밑으로 내려서 이 리본이 가려지게 입는 것보다는 위에 상의를 라인을 좀 잡아가지고 올려서 입어주거나 좀 크롭한 제품이랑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이 리본이 가려지지 않게끔 그렇게 코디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이거 입었을 때 다리가 진짜 예뻐 보이고 비율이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마 착샤컷이 어디엔가 나가고 있을 텐데 그 착샤컷 보시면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라인을 너무너무 예쁘게 만들어줘가지고 이거 입었을 때 제 체형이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실밥이나 마감 진짜 뭐 모난 곳 하나 없이 너무너무 잘 와가지고 굉장히 잘 고른 것 같아요. 진짜 뭐 묻히지만 않는다면 정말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페이크인 것 같아요. 주머니 따로 없는 것 같거든요. 뒷모습은 이렇다는 거. 주머니는 비록 페이크지만 뒷모습도 되게 예뻐가지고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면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해준 슈즈는 하... 요 플랫 슈즈입니다. 요거 지난 지그재그 하울에서 하울했던 제품이에요. 아마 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요거 진짜 너무너무 만족스럽게 잘 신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요거 유광 블랙 제품도 또 구매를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코디에 블랙 컬러의 제품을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계획을 다 했었는데 그 사이에 제가 쿠에른 플랫 슈즈랑 요거 같은 제품으로 유광 블랙 제품이랑 너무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진짜 계속 아 진짜 뭐 사지? 너무 고민된다 막 이러면서 고민을 한참 하다가 결국엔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시간 맞춰 둘 다 주문을 못했고 정말 최악의 엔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유광 블랙 제품 지금 오고 있긴 해요. 진짜 최악. 결국엔 제가 이거 유광 블랙 제품을 구매를 했고 쿠에른도 진짜 너무너무 편하고 너무 예쁘고 그래서 그것도 또 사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쿠에른은 좀 보려고요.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진짜 발편한 플랫 슈즈 최고의 브랜드인 쿠에른이랑 비교를 할 정도로 이 제품이 진짜 편하다는 거잖아요. 제품력도 너무너무 좋고 착화감도 정말 편하고 모난 곳 하나 없이 너무너무 예쁜 제품인데 쿠에른 십육만 원대거든요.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 뭐 십육만 원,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요 정도 선에서 돌아다니는데 요거 사만 원, 오만 원대예요. 전 엊그저껜가 이거 사만 원대에 구매한 것 같거든요. 그 가격대에 구매한 요 제품이랑 쿠에른 제품이랑 고민을 했다? 그 정도면 진짜 요 제품이 얼마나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일단 그래서 두 개 다 고민을 하다가 결국엔 늦게 시켜가지고 안 왔기 때문에 요 화이트 컬러의 플랫 슈즈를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고 요거는 이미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얼른 넘어가 볼게요. 요거 디테일한 하울 궁금하신 분들은 지그재그 하울 한번 보러 가주세요. 그리고 같이 매치해준 요 백도 제가 저번 지그재그 하울에서 하울한 제품이에요. 제가 진짜 저번 지그재그 하울템들은 최대한 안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얘를 외면하면서 다른 화이트 백을 다 이렇게 들어봤는데 아, 가죽 백이 뭔가 이런 편하고 가벼운 룩에는 안 어울리진 않지만 아, 베스트는 뭔가 아닌 것 같은 느낌? 얘가 진짜 너무 잘 어울려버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를 또 코디를 해줬고 대신 얘는 진짜 요만큼만 할게요. 요것도 자세한 하울은 그 지그재그 영상 제가 지금 어딘가에 띄워드릴 거거든요. 요거 영상, 요 영상 끝나고 보러 가주세요. 그리고 다음은 짠! 스웨이드 자켓을 제가 한번 주문을 해봤는데요. 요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엘리오티에서 주문한 제품이에요. 요즘 엘리오티 입소문이 좀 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그재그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고 제품력은 브랜드 퀄리티에 맞게 정말 좋은데 가격은 또 부담스럽진 않을 정도로 제품 퀄리티에 맞게 딱 적당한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오래 입을 수 있는 좀 퀄리티 좋은 제품들 찾으시는 경우에는 요즘 요 엘리오티 브랜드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까지만 해도 요거 십사만 원대에 있었거든요. 지그재그에서 조금 저렴한 티 안 나고 괜찮은 제품들 다 요 정도 선에서 하더라고요. 그 이상인 것도 많고. 그래서 그 정도의 제품들 중에서 조금 고민을 하다가 역시 저는 믿음이 있는 엘리오티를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쉐입의 제품이에요. 제가 얼굴이 조금 동글동글한 편이고 목도 또 짧고 이런 편이다 보니까 어깨가 안 잡혀있으면 얼굴도 되게 커 보이고 뚱뚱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좀 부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깨 잡힌 걸 좀 선호하는 편인데 이게 딱 어깨가 이렇게 잡혀있더라고요. 되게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잡혀져 있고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되게 스탠다드한 베이직 핏이고 전체적으로 조금 루즈한 미디엄 기장이에요. 저는 조금 러블리하게 입을 때는 또 러블리하게 입고 조금 캐주얼하면서 시크해지는 그런 룩에도 잘 어울리려면 스탠다드한 실루엣이 훨씬 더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저는 일부러 이 제품을 골라봤어요. 그리고 이런 스웨이드 자켓 같은 경우에는 봄에도 너무너무 잘 입어주지만 가을에도 또 찾게 될 제품들이잖아요. 그래서 엄청 신경 쓰면서 하나하나 비교하면서 골라봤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저는 봄 웜 중에서도 핑크보단 코랄이 더 잘 어울리고 여름 쪽보단 가을 쪽에 치우쳐진 그런 봄 웜 라이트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런 브라운 컬러들이 훨씬 잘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안녕. 그리고 같이 안에 입었던 원피스도 요번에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또 그재그 또 그재그. 요거는 진짜 지그재그에서 가성비 제품으로 거의 한 이만 원대? 그 정도에 구매한 제품인 것 같은데 초여름까지 입기 좋은 되게 얇은 소재의 코튼 원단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레이스 원단에 치마 밑단 부분에 잔 주름이 있어가지고 되게 플레어하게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의 원피스예요. 전체적으로 되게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 그리고 요거는 되게 여유 있는 그런 실루엣이어서 팔뚝살이나 군살 커버해주면서 입기 좋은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리고 미니 기장이긴 한데 무릎 위까지 올라오는 살짝 여유 있는 기장감이어서 허벅지 안쪽 살까지 커버를 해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금 부담스럽지 않게 착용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가지고 다양한 체형의 분들이 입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여기 허리 스트링이 잡을 수가 있어요. 리본으로. 이걸 직접 조절해가지고 잡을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자기 체형에 맞게 직접 라인을 잡아서 리본으로 묶어서 입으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진짜 전체적으로 체형이나 사이즈 구애 없이 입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데 굳이 허리를 리본으로 잡지 않아도 되게 베이비돌 원피스처럼 좀 벙벙한 맛으로 입기에도 귀엽더라고요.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귀엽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허리 잡아가지고 입는 게 조금 더 예뻤고 이 넥라인 쪽에 타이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저는 뭐 묶어서 리본으로 해주거나 타이 살짝 잡아주거나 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딱히 그렇게 했을 때 예쁘게 연출이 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흐르게끔 냅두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만 입기에는 이게 너무 길지 않나 싶긴 한데 흐르게 조금 러플러플하게 입는 그런 감성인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오늘 코디를 해준 것처럼 자켓이랑 같이 입어도 너무 예쁘고 가디건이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예쁜데 여름에 조금 덥다 싶으면 어깨에 숄에 걸쳐줘도 되고 아니면 그냥 가디건 허리에 묶어가지고 그렇게 연출을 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지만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실밥 정리가 조금 안 돼 있긴 했어요. 너무 엉망이었다 이 정도는 아니긴 했지만 실밥이 여러 군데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점? 그 점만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부츠인데요. 짠! 이것도 제가 지그재그에서 이번에 구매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버클이 포인트인 롱부츠인데 롱한 기장감에 발목부터 입구까지 전체적으로 통이 되게 넓게 떨어지는 이런 제품이에요. 이런 제품들이 조금 종아리를 커버해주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엄청 유니크하잖아요. 제가 택 잘 안 떼고 입듯이 이런 것도 잘 안 버리는 편이거든요. 항상 조금 잘 꼽아놓는 편인데 이렇게 되게 엄청 유니크하면서 트렌디한 되게 힙한 스타일의 그런 부츠예요. 이 부츠 통 가죽도 엄청 유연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신었을 때 뭔가 묘하게 내 다리를 감싸주는데 딱 붙진 않는 그런 느낌이 은근히 좋더라고요. 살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되게 힙한 스타일에도 되게 잘 신고 오늘처럼 러블리한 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정도면 지금 사도 충분히 잘 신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 올 봄부터 가을, 겨울 다 잘 신어줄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그냥 의류 쇼핑몰에서 주문을 해준 제품이에요. 신발이 메인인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요거는 사실 착화감이나 퀄리티 부분에서 조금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저렴해 보이는 느낌도 안 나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제가 아직까지는 요거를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닌 적은 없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요걸 신고 돌아다녔을 때 발바닥이 얼마나 아플지는 아직까지는 사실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근데 조금 걸어본 결과론 착화감은 은근히 편하다. 요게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요 앞에 가죽도 되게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눌리죠. 딱딱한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처음 신었을 때부터 불편하고 아픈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고 그리고 이거 안쪽에도 은근히 밑창이 되게 폭신폭신하더라고요. 나 진짜 이거 너무 의외였잖아. 뒤꿈치만 폭신폭신한 게 아니고 발 앞쪽도 푹신푹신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굉장히 편했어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유연한데 되게 유연해 보이지 않는 것도 이 신발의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 이 컬러도 이게 브라운 컬러인가? 뭔가 할 거거든요. 차콜 느낌이 나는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거는 제가 상세 페이지에서는 잘 나와가지고 모르고 구매한 건 아닌데 이 컬러감이 진짜 진짜 괜찮더라고요. 차콜 구십에 브라운 십 정도 들어간? 그 정도로 브라운이라고 하기엔 되게 애매한 컬러인데 이 컬러이기 때문에 진짜 여기저기 잘 신어주기가 좋은 거예요.
브라운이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가지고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어 브라운 컬러다 싶으면 스웨이드 자켓이나 브라운 컬러의 의류랑 같이 매치를 해줬을 때 브라운끼리의 컬러가 너무 안 맞으면 반대로 되게 안 어울릴 수가 있는데 이거는 차콜 컬러가 훨씬 많이 돌다 보니까 브라운 제품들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을 때도 안 어울리지 않고 여기저기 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활용도가 진짜 너무너무 생각보다 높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벨트도 그냥 장식이 아니라 조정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준대로 신고 있거든요. 근데 자기 종아리 체형에 맞게 살짝 늘려줄 수도 있고 줄여줄 수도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부츠 하울할 때마다 제 종아리 둘레는 조금 작을 것 같아요. 좀 걱정해요. 이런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씩 늘릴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편하게 접하시기 좋은 그런 부츠인 것 같아요. 요거의 유일한 단점, 냄새. 인조 가죽 냄새가 진짜 심해요. 지금도 진짜 심해가지고 머리가 아플 지경이거든요. 저는 요거 피팅하려고 옷방 안에 며칠 놔두고 그리고 그냥 신발장에 계속 뒀는데 냄새가 진짜 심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냄새는 사실 근데 계속 밖에 두면 빠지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냄새 빼는데 조금 공을 들여줘야 될 것 같긴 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들어준 백팩은 짠! 이 제품인데 이것도 지그재그 입점되어 있는 아노에틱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혹시 여러분 솔로지옥 사 보셨나요? 저는 진짜 연프 마니아여서 솔로지옥 사도 이번에 봤는데 솔로지옥 사에 저랑 같이 연습생 생활을 했던 언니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는 사람이 나오니까 진짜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재밌게 봤는데 여튼 솔로지옥 사에 나오는 이시안님 백팩으로 최근에 다시 좀 유명해진 제품이에요. 근데 사실 이 백 원래도 진짜 인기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낯이 조금 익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가지고 와야겠다. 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숄더백 있잖아요. 크로스로도 매줄 수 있고 끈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숄더로도 이렇게 매줄 수 있는 이 제품. 이게 바로 원래 이 백팩이 너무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 숄더 크로스 버전으로 나온 제품이에요. 근데 확실히 이 디자인이 진짜 예쁘고 깔끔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 들긴 하더라고요. 역시 인기가 많은데 이유가 있다 싶을 정도로 이 백팩도 정말 정말 잘 들고 있어요. 수납도 컴팩트한 사이즈에 비해서 엄청 엄청 잘 들어가고 은근히 되게 넉넉한 편이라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이 백팩이 진짜 인기가 많은 만큼 뭐 후기나 착샷이 진짜 인스타그램에 널리고 널렸거든요. 그만큼 진짜 휘뚤마뚤 막 들고 다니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이 백팩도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사실 제가 이 숄더랑 크로스 버전이 있다 보니까 비슷한 디자인의 백을 굳이 두 개를 갖고 있는 게 맞을까? 너무 굳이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했는데 그 고민이 무색하게 진짜 둘 다 너무너무 잘 들어가지고 두 개 다 데려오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용도가 조금 다르다 보니까 크로스로 매줄 땐 요거 들고 백팩 매줄 땐 요거 들고 누가 보면 나 아노에틱 사장님인 줄 알겠다. 아님. <laughs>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확실히 크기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제가 자켓 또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 이것도 지그재그에 입점되어 있는 드로우핏 우먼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제가 저번 지그재그 하울에서 첫 번째 제품으로 엘리오트의 이런 기본 블레이저 자켓 블랙 컬러로 하울을 했었는데 블랙 컬러는 무조건 꼭 하나는 있어야 되는 기본템이잖아요. 그래서 블랙 컬러를 먼저 데리고 왔었는데 사실은 제가 블랙 컬러보다는 조금 더 화사한 컬러들이 잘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베이지 컬러도 데리고 왔어요. 어때요? 확실히 저는 얼굴 가까이에 있는 옷들은 좀 컬러가 밝아야지 얼굴 톤도 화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도 한 개 주문을 해봤고 이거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블레이저 자켓보다는 살짝 덜 루즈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치만 저는 이런 자켓류들은 어깨가 무조건 잡혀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어깨 잡힌 제품으로 선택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two 버튼 제품이에요. 그리고 카라도 제가 좁고 깊게 빠지는 카라는 안 어울리는 편인데 이거는 적당한 깊이감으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카라가 살짝 조금 통통하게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고 갸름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전체적으로 브랜드 퀄리티로 마감이나 스티치 라인, 소재 다 엄청 깔끔하게 나온 제품인데 지그재그의 저렴이들도 있긴 했는데 저는 이런 자켓들은 그냥 좀 적당한 가격대에 질 좋은 퀄리티 높은 제품들로 한번 사가지고 오래 입는 거 좋아하는 편이라 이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몽돌의 워크 자켓인데요. 저번 지그재그 하울에서 몽돌 제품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몽돌이 지그재그에 있는지 몰랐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지그재그에도 있습니다, 몽돌. 지그재그에 있어서 저도 몽돌을 훨씬 더 잘 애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워크 자켓이 이천이십오 년도 에스에스 시즌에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원래 에스에스 시즌에 이런 워크 자켓이랑 트렌치코트 제품들이 나오는 게 맞긴 한데 올해 조금 특히 트렌치코트보다 워크 자켓이 훨씬 많이 나온 느낌? 그만큼 이런 워크 자켓 하나 구매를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진짜 어디 걸로 할지 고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심지어 워크 자켓 예쁘게 나온 브랜드들이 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여가지고 고민이 정말 많이 됐었는데 일단 저는 이 카라 부분이 브라운 컬러의 가죽 소재로 된 제품이었으면 했고 그리고 중간에 허리 쪽 실루엣을 조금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전체적으로 루즈하게 떨어지면서 다양하게 매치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 원하는 게 조금 까다로웠는지 십만 원대 초반대에서는 몽돌만 남더라고요. 나머지 후보들은 거의 다 이십만 원 후반대여가지고 몽돌로 골라봤습니다. 그 위 가격대는 조금 과한 느낌? 워크 자켓은 조금 캐주얼한 느낌으로 블랙이나 데님 팬츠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지만 러블리한 무드의 스커트, 원피스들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제품이거든요. 그런 제품들이랑 같이 매치를 할 때는 이렇게 허리를 잡아가지고 스커트 보이게끔 이렇게 오픈을 해서 착용을 해주면 진짜 예쁜데 몽돌 이번에 나온 제품들이 다 이 택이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몽돌 제품 택도 너무 귀여웠잖아요, 레이스로. 근데 이것도 이렇게 돼 있네요. 졸기택. 아무튼 이거는 봄에도 너무 잘 입는 제품이지만 가을에도 또 굉장히 잘 입는 제품이기 때문에 활용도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 트렌치코트랑 마찬가지로 이것도 클래식한 제품이잖아요. 봄마다 계속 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금 퀄리티 있는 제품으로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탄탄하고 제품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으로 골라봤고 실제로 딱 받아봤을 때도 브랜드 퀄리티답게 엄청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그리고 하의도 이번 하울 제품인데 슬로우핸드의 기본 코튼 팬츠예요. 제가 코튼 소재의 블랙 팬츠가 없더라고요. 화이트 팬츠는 있긴 한데 그 제품도 되게 얇긴 해요. 근데 블랙 팬츠는 아예 없길래 기본템인데요. 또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딱 보면 아시겠지만 완전 그냥 기본 블랙 팬츠 그 잡채예요. 그만큼 진짜 여기저기 데일리하게 입어주기 좋은 제품인데 이거 핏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아이보리 컬러도 그냥 이거 똑같은 걸로 구매를 해주려고 합니다. 진짜 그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 팬츠가 되게 탄탄한 코튼 소재의 팬츠예요. 두께감도 살짝 적당히 있는 편이고 전체적으로 조금 탄탄한 소재여서 아이보리 컬러도 비침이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자연스러운 반 A라인 핏이래요. 근데 처음에 딱 봤을 때 반 A라인은 뭐지? 이러고 그냥 넘겼었는데 배송 오고 딱 입어보니까 왜 반 A라인이라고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A라인이라고 했을 때 조금 과하게 부담스럽게 퍼지는 그런 안 예쁜 A라인이 있거든요. 좀 인위적인 A라인 느낌?
근데 그런 식으로 조금 인위적으로 과하게 떨어지는 A라인들은 딱히 뭔가 체형을 보정해준다라는 그런 느낌은 없잖아요. 누가 봐도 그냥 옷이 저런 옷이니까. 근데 요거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반 A라인이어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체형을 조금 예쁘게 만들어주면서 다리가 진짜 예뻐 보이는 제품이에요. 진짜 군더더기 없는 그런 깔끔한 블랙 팬츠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장은 숏팬츠예요. 여유롭게 떨어지는 그런 기장이 아니라 짧게 떨어지는 제품이기 때문에 바지도 기장이 조금 짧은 제품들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딱 제가 찾고 있던 그런 코튼 팬츠여가지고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주머니도 굉장히 깊게 잘 들어가 있고 뒷주머니도 엄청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진짜 잘 만들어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따로 뭐 실밥이 좀 안 예쁘게 돼 있거나 마감이 잘 안 돼 있거나 하는 부분도 없이 제품력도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상의는 로고 반팔티 입어줬어요. 제가 따로 반팔티는 어... 예쁜 게 없더라고요. 이번 여름에 아주 대량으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유일하게 엄청 잘 입는 시크바이 기본 티 빼고는 괜찮은 티가 지금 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그냥 반팔티로 같이 매치를 해줬습니다. 같이 코디해준 슈즈는 제가 예전에 하울했던 제품인데 지그재그에서 구매해준 메리제인이에요. 완전 신발이 엄청 물렁물렁한 요런 메리제인 찾고 있다가 구매했었던 제품인데 발은 진짜 엄청 편해요. 그리고 물렁물렁한 만큼 밑창도 되게 얇은 편이에요. 밑창이 얇아서 불편하다 이런 건 아니고 이 깔창이 엄청 푹신해가지고 밑창 얇은 거 치고는 발이 되게 편하고 바닥에 닿는 그 느낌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나름 엄청 잘 신었는데 요거는 가죽 소재도 되게 유연한 편이어서 이렇게 발가락 들어주면 좀 티가 엄청 나는 제품이에요. 저는 애초에 그냥 엄청 편한 물렁물렁함의 끝판왕인 메리제인을 찾고 싶다 하다가 찾고 구매해준 제품이어가지고 저한테는 이 점이 마이너스는 아니었어요. 거의 일, 이만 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해서 진짜 저렴한데 완전 물렁물렁한 메리제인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려요. 저는 그 뒤로도 진짜 진짜 잘 신었어요. 그리고 백팩은 분크 제품이에요. 오캄두 더블 포켓 백팩 미디움 제품인데 천연 소가죽 제품이고 디자인이 엄청 이렇게 심플한 스타일이라 캐주얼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모던한 룩에 툭 매주기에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가방 무게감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벼운 편이고 가죽이 살짝 광택감이 있는 스타일이라 전체적으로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한 제품인데 무엇보다 제가 분크 시그니처 잠금 장식, 요 면도칼 장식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 백팩도 이렇게 면도칼 잠금 장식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 면도칼이 있으면 뭔가 분크 이렇게 적혀져 있지 않아도 아는 사람들만 알아보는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요거 열고 복조리 이렇게 당겨가지고 오픈해주는 이런 방식이 솔직히 조금 귀찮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생각해서 이 뒤에 백 지퍼를 또 만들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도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분크에서 제가 쇼츠로 올렸던 분크의 토크얼미백 하울 영상을 보시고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디자인도 완전 클래식하면서 깔끔한 느낌이라서 엄청 잘 들고 있고 아 참고로 요거는 아이패드까지는 수납이 가능한데 십삼 인치 노트북부터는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저는 사 인치 맥북 프로라서 애초에 넣어볼 생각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가디건인데 제가 사실 봄 상의 윗도리 하울 모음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거든요. 어때요 여러분? 봐주실 분가요? 가디건, 오프숄더, 블라우스, 트위드 자켓 이렇게 한번 모아가지고 봄 윗도리 모음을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인데 이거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은지. 여튼 그 영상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 좀 쇼핑할 제품들을 좀 찾아보다가 이 가디건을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구매한 제품인데요. 일단 가디건이긴 해요. 근데 가디건인데 이거 디자인 진짜 너무 유니크하면서 특별하지 않나요? 가디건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전형적인 그 디자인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어깨도 거의 오프숄더급으로 벌어져 있고 이렇게 와이드하게 카라가 떨어지는 스타일이어서 카라 디자인이 진짜 너무너무 포인트가 되면서도 이 넥 부분 쪽에 끈 스트랩이 연결이 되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연출을 해준 것처럼 리본으로 묶어서 연출을 해줄 수가 있고 너무 헐렁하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좀 조여가지고 착용을 해줄 수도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이것도 체형에 맞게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어가지고 너무너무 괜찮다 싶었는데 이거 소매 어디야? 이렇게 왼쪽 소매에 라벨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이 포인트가 뒤쪽 와이드 카라 쪽에 이렇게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 제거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거를 안 하고 입고 있고 봄 warm tone personal 컬러에 딱 맞게 이렇게 buttery한 크림 아이보리 컬러여서 이 컬러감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정말 딱 제 거. 그리고 이거 소재가 진짜 너무 좋아요. 입었을 때 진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엄청 포들포들 그런 부드러우면서 포근한 소재여가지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 몸에 닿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단 하나 아쉬운 점은 이거 후기를 보니까 보풀이 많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딱 봤을 때도 보풀이 잘 생길 것 같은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보풀 제거기 있으신 분들 계속 보풀을 좀 제거를 해주시면서 입으실 필요가 있는, 보풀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는 그런 소재의 니트고 그래서 보풀 관리를 해주면서 조심히 단독으로 많이 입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잠가서 입는 거 말고도 오픈해가지고 그냥 일반 가디건처럼 이렇게 걸쳐줬을 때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가격대도 진짜 저렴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관리를 해주면서 조금 입다가 만약에 뭐 묻었다 싶으면 한 개 더 구매를 해주려고. 심지어 지금 뭐 한 개 묻혔거든요, 이미. 그래서 저는 이거 좀 입어주다가 너무 신경 쓰인다 하면 진짜 한 개 더 구매해줄 거예요. 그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하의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프리의 화이트 랩 스커트랑 같은 제품의 블랙 컬러예요. 화이트랑 같이 이번에 구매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제품이고 화이트랑 블랙 둘 다 진짜 활용도가 높은 컬러여서 하나만 골라서 주문을 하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두 컬러 다 주문을 해봤는데 후회 없이 진짜 각각 다 너무 잘 입어서 이것도 진짜 왕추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코디해준 이 부츠는 제가 예전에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아까 보여드렸던 부츠가 생기기 전까지 제 최애 부츠였는데 실제로 많이 걷는 날 신어도 발도 안 아프고 팬츠도 바지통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냥 넣어서 신어줘도 시크한 느낌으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조금 러블리하면서 발랄한 느낌으로도 되게 잘 어울리고 진짜 여기저기 다 너무 코디해주기 좋아가지고 휘뚤마뜰 부츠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종아리가 좀 굵은 편이에요. 답답한 것도 좀 싫어하는 편이기도 하고 이렇게 통 넓은 부츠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잘 신고 있습니다. 버클 따로 제거도 할 수 있어가지고 나중에는 제거해가지고 조금 더 깔끔한 느낌으로 심플한 느낌으로 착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제품 퀄리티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따로 신발 길들여줄 필요 없이 처음 신었을 때부터 너무너무 편하게 잘 신었던 제품이라 저는 진짜 정말 추천드리는 부츠입니다. 나는 평소에 발 편한 운동화만 신고 다녔었다 하시는 분들 빼고는 웬만하면 거의 다 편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발 편한 부츠입니다. 그리고 같이 들어준 백은 짠! 비플레르라는 브랜드의 백인데 이거 제가 언박싱 영상에서 언박싱하는 <laughs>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 제품이에요. 보신 분들 계신가요? 이렇게 사이즈가 라지 사이즈여가지고 엄청 커요. 그래서 십사 인치 맥북 프로는 정말 거뜬히 들어가는 그런 큰 빅 백이고 스웨이드 소재라 엄청 고급스러우면서 클래식한 제품인데 스웨이드의 최대 단점 이염이 이 스트랩 부분에는 진짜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어깨에 닿는 이 스트랩 뒷면은 같은 컬러의 가죽 소재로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이염 걱정이 조금 덜한 제품이에요. 이 뒷판 브라운 컬러에 금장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안쪽 안감은 이렇게 밝은 카멜 컬러예요. 그리고 가방이 전체적으로 폭도 넓고 크다 보니까 벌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벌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고리도 있어서 고리 잠궈가지고 들어주면 너무너무 편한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또 보부상일 땐 너무너무 보부상인 스타일이어서 이런 보부상 백들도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정말 잘 들고 있는 제품입니다. 맥북도 들고 다니고 정말 정말 잘 들고 있어요. 이 가방도 같이 코디를 해줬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봄 맞이 모카무스 느낌으로 코디해본 룩북 하울을 모두 모두 맞춰봤는데요. 지난 지그재그 하울 너무너무 좋아해주셔가지고 이번 영상도 최대한 지그재그템들을 많이 넣어봤는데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모든 제품 정보들은 더보기란에 남겨둘 테니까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 혹시 제가 빼먹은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얼른 추가해놓을게요. 그리고 여러분 봄 상의 윗도리 모음 컨텐츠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 영상 말고도 따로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